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통장에 내 돈을 넣었을 뿐인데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 처음 들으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요즘은 정말로 그런 일이 생깁니다. 누구한테 받은 돈도 아니고 수십 년 동안 아껴서 모은 내 돈인데 왜 그걸 설명해야 하냐고요? 문제는 그 돈의 흐름이 어디론가 자동으로 보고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누가 가르쳐준 것도 아니고 뉴스에 제대로 나오는 것도 아닌데 세무서나 금융기관은 우리의 현금 거래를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동안 잘 몰랐던 현금 거래의 진짜 감시 시스템과 세무서 연락을 피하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어르신들이 겪게 되는 불이익을 미리 막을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해두시면 앞으로 시니어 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은행에 가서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 그 거래 하나하나가 어디론가 보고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에 관한 겁니다. 생각보다 훨씬 촘촘하고 정교하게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모르고 계셨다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 줄여서 씨티알 제도라고 부르죠. 이 제도는 말 그대로 일정 금액 이상의 현금 거래가 있을 경우 자동으로 보고되도록 만든 시스템입니다. 기준은 간단합니다. 같은 날, 같은 금융기관에서 같은 이름으로 현금 천만 원 이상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그 정보는 금융정보분석원으로 자동 전송됩니다. 신분, 날짜, 시간, 거래 금액까지 빠짐없이 기록되죠. 주의하실 점은 이건 은행 직원이 수상하다고 판단해서 보내는 게 아닙니다. 전산 시스템이 자동으로 감지하고 자동으로 보고하는 구조입니다. 한마디로 사람 손 안 거치고 바로 보고된다는 얘기죠. 예전에는 이런 기준이 훨씬 높았습니다. 처음에는 오천만 원이었고 그 다음 삼천만 원, 이천만 원으로 점점 낮아지더니 이제는 천만 원만 넘어도 바로 보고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도 하세요. 그럼 아홉백구십구만 원씩 나눠서 입금하면 되겠네. 하지만 여기에는 더 정교한 시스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감시제도, 의심거래보고 제도, 일명 에스티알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금액만 보는 게 아닙니다. 은행 직원이 거래를 보고 이상하다고 판단되면 금액이 작더라도 즉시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백만 원 단위로 거래하던 분이 갑자기 구백만 원을 세 번 나눠서 입금한다. 그럼 이건 시스템이 아니라 은행 직원이 직접 판단해서 이분 혹시 기준을 피하려고 쪼개서 입금한 건 아닐까? 이렇게 의심하고 바로 보고하게 됩니다. 여기엔 금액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은행 측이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면 언제든 보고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창구 말고 자동기기에서 뽑으면 괜찮지 않을까? 인터넷 뱅킹으로 하면 안 걸리지 않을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현금을 직접 주고받는 거래는 방식에 상관없이 모두 감시 대상입니다. 은행 창구든 에이티엠 기계든 야간 금고든 심지어 수표를 현금으로 바꾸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건 계좌 간 이체처럼 현금이 아닌 전자기록만 움직이는 거래는 보고 대상이 아니지만 현금이 직접 오가는 순간부터는 시스템의 눈을 피할 수 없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거래들이 실제로 의심거래로 분류될까요? 생각보다 단순한 행동도 의심을 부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첫째, 나눠서 입금하거나 출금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삼천만 원을 한 번에 입금하지 않고 구백만 원씩 세 번에 나눠서 입금했다면 겉보기엔 천만 원을 넘지 않으려는 조심스러운 거래 같지만 실제로는 기준 회피 시도로 해석돼 오히려 의심 대상이 됩니다. 은행은 고객의 평소 거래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정 금액을 반복해서 나누는 행동은 눈에 잘 띄게 됩니다. 둘째, 소득보다 너무 많은 현금을 갑자기 거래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월 소득이 이백만 원 정도인 분이 갑자기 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하거나 출금한다면 은행 입장에서는 이 돈은 어디서 생긴 걸까? 하고 자연스럽게 출처를 의심하게 되죠. 셋째, 평소와 확연히 다른 거래를 하는 경우입니다. 항상 소액만 출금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큰 금액을 현금으로 인출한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시스템의 이상 거래로 잡힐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세무당국은 소득 마이너스 지출 비교 분석 시스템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소득, 소비, 재산 증가 내역을 전산으로 분석해서 비정상적인 패턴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주의 대상이 되는 구조죠. 넷째, 거래 목적을 명확히 설명하지 못할 때입니다. 은행 직원이 이 현금은 어디에 쓰실 건가요? 라고 물었을 때 그냥 개인적으로요. 혹은 그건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요. 이런 모호한 답을 하면 오히려 의심을 살 수 있습니다. 거래 목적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불이익을 막는 지름길입니다. 다섯째, 여러 은행을 돌며 현금을 나눠서 인출하는 경우입니다. 같은 날 어은행에서 칠백만 원, 비은행에서 팔백만 원, 또 다른 은행에서 육백만 원을 각각 인출했다면 각각은 천만 원이 안 되지만 전산에서는 왜 이 사람은 하루에 세 군데나 다니며 현금을 뽑았을까? 하고 의심합니다. 특히 차명 계좌나 가족 명의를 이용한 거래가 의심될 때는 세무조사가 강화됩니다. 여섯째, 절차를 생략하거나 빨리 끝내려는 태도도 좋지 않습니다. 서류 작성 없이 빨리 처리해달라거나 세부 절차를 피하려는 행동은 오히려 뭔가 숨기는 게 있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죠. 일곱째, 굳이 현금으로만 거래하려는 고집 역시 눈에 띕니다. 요즘은 대부분 카드나 이체를 통해 거래하는데 굳이 현금으로만 결제하거나 받으려 한다면 기록을 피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덟째, 명의를 숨기거나 다른 사람 계좌로 거래하는 경우입니다. 가족이나 지인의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어 사업자금을 받거나 거래를 반복하는 방식은 탈세나 불법 자금 이동으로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항목이 무조건 불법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거래의 출처와 목적을 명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럼 만약 세무서에서 정말로 연락이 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 순간에 당황하시고 잘못된 대응으로 더 큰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당황해서 거짓말하거나 무조건 부인하는 것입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 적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오히려 더 큰 의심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는 건 이미 어느 정도 거래 내역을 파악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도 그런 거래 한 적 없다고 했지만 나중에 통장 내역을 확인해 보니 실제로 있었던 거래였던 적이 있었죠. 이럴 경우 신뢰를 잃게 되고 조사가 더 까다롭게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하고 인정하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불리할 수 있는 상황이면 내용을 제대로 확인하기 전에 성급하게 죄송하다고 말하는 건 오히려 문제를 키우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세금 문제가 아닌 경우도 많거든요. 셋째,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국세상담센터는 국번 없이 일이육 번으로 언제든지 문의할 수 있지만 이미 세무서로부터 연락을 받았고 확인 절차가 진행 중이라면 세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세법은 단순한 상식으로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많고 한 번의 판단 실수로 큰 금전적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서류를 요구받았을 때 아무 서류나 다 내지 마세요. 관련 없는 투자 내역이나 부동산 서류까지 같이 제출하면 새로운 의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금 입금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다른 자산 관련 서류까지 제출했다면 이건 신고하셨나요? 하는 추가 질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빨리 끝내자는 식으로 서두르지 마세요. 그냥 세금 낼게요. 빨리 끝내주세요. 이런 태도는 오히려 뭔가 숨기려는 인상만 줍니다. 세무조사는 차분하게 절차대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섯째, 전화로 모든 걸 끝내려고 하지 마세요. 전화 통화 내용은 나중에 증빙으로 남지 않기 때문에 꼭 필요한 사항은 문서로 정리해서 남겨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땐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라는 말은 기록이 없으면 소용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내 돈인데 왜 묻느냐? 이건 너무하잖아요. 이런 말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사관과의 관계만 나빠지고 상황을 해결하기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첫째, 침착하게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어떤 거래에 대한 문의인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자료가 필요한가요? 이렇게 명확히 묻고 정리해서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즉답하지 말고 확인 후 연락드린다고 하세요. 서두르지 마시고 시간을 갖고 정확히 파악해서 답변하세요. 잘못된 정보를 주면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셋째, 가능하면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세요. 경험이 풍부한 세무사나 상담센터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넷째, 모든 대화는 기록해 두세요.
언제, 누구와 어떤 내용을 이야기했는지 간단히 메모만 해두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서류는 꼭 필요한 것만 제출하세요. 거래와 관련된 핵심 자료만 선별해서 준비하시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현금 거래가 어떻게 감시되는지, 세무서 연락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애초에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바로 미리 물어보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금 문제는 일이 벌어진 뒤에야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시작 전에 한 번만 물어보면 불필요한 세금이나 조사 자체를 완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국번 없이 일이육 번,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누구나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사백오십만 건 이상의 상담이 이뤄질 정도로 많은 국민이 활용하는 제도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남긴 이천만 원, 이걸 입금하면 세금이 나올까요? 이렇게 단순하게 질문만 해도 정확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을 받은 뒤 그 안내에 따라 거래를 진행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사전에 확인받은 내용대로 처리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조금 더 확실한 제도입니다. 바로 세법 해석 사전답변 제도입니다. 이건 내가 직접 세무서에 이런 거래를 앞두고 있는데 세금 문제는 없나요? 라고 공식적으로 질의하면 세무서가 서면으로 답변을 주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 답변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법적인 효력을 가집니다. 답변을 받은 뒤 그 내용대로 처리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국세청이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이른바 신의성실 원칙에 따른 보호를 받게 되는 거죠. 이 제도는 세금 신고 전에만 신청하면 되고 우편이나 홈택스 또는 직접 방문으로도 가능합니다. 만족도도 매우 높아서 실제 이용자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만족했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현금 거래 전에 미리 말하는 습관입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 가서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기 전에 손주 등록금 때문에 삼천만 원 인출하려고 합니다. 병원비 결제로 현금이 필요해서 천만 원을 인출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미리 간단하게 용도를 말하면 은행도 오해 없이 처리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관련 서류도 함께 가져가세요. 부동산 계약서, 병원 예약서, 학자금 납입 증명서 등.
해당 거래의 목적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가 있으면 의심받을 가능성이 훨씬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기록을 남기는 습관입니다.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할 때 그 돈이 어디에서 왔는지 메모해 두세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퇴직금으로 받은 금액을 보관하다 입금, 이천십구 년부터 매달 모은 생활비 저축액, 이렇게 간단히라도 써두면 몇 년 후에 누가 물어봐도 당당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련 서류도 함께 보관해두면 더 좋습니다. 퇴직금이면 퇴직금 명세서, 용돈이면 가족 간 통장 이체 내역, 상속이라면 상속 관련 서류처럼 말이죠. 다섯 번째는 계좌이체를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가족끼리 주고받는 돈도 가급적 계좌이체로 하시고 메모란의 용도도 함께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비, 등록금, 용돈. 이렇게 간단한 메모 하나가 세금 문제를 예방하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정말 현금으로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간단한 차용증이라도 하나 써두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아들 철수에게 사업자금으로 천만 원 현금 지급. 이 정도만 있어도 나중에 증여인지 대여인지 분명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금 영수증을 꼼꼼히 챙기세요. 본인이 현금을 쓸 때도 받을 때도 영수증을 꼭 발급받으면 세무서에 설명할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건 결국 모르니까 피한다가 아니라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기억해 두시고 내가 미리 한마디만 물어보면 될까 싶을 땐 주저하지 말고 일이육 번으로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문제를 막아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 드셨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나? 혹시 나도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금은 무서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제대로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정부나 세무서도 납세자 한 분 한 분을 단속하려는 것이 아니라 투명하고 정직한 거래를 위한 기준을 세우고 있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몇 가지 원칙들 기억해 두시기만 해도 앞으로 훨씬 안전하고 불필요한 걱정 없이 자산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 거래가 많으셨다면 한 번쯤 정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금이나 출금 내역, 목적, 출처 등 간단히라도 메모해두면 나중에 큰 힘이 됩니다. 또 하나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국번 없이 일이육 번 국세청 상담센터에 꼭 문의해 보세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설명을 듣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훨씬 줄어듭니다. 한 해에 한두 번 정도는 거래 내역을 정리하고 현금 영수증도 잘 챙겨두시는 습관. 이것만으로도 앞으로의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묵묵히 살아오신 시간이 쌓인 만큼 그 재산도 그 마음도 이제는 안전하게 지켜드려야 할 때입니다. 세무 문제는 절대 혼자 짊어지실 필요 없습니다. 궁금한 게 있다면 물어보시고 필요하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게 바로 지혜로운 준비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이 내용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시니어 분들께 꼭 필요한 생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